하이퍼나이프에 출연한 박은빈의 연기 변신에 전세계 한국 드라마 팬들이 뒤집어졌습니다. 우영우 변호사 소시오패스가 되다. 이처럼 하이퍼나이프 공개 후 많은 한국 드라마 시청자들이 박은빈의 연기 변신에 대해 놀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는 박은빈이 지금까지 보통 선한 역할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박은빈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무인도의 디바 등에서 독특하지만 성실하고 적극적인 캐릭터를 주로 소화했는데요. 하이퍼나이프에서 박은빈은 전의 작품과 백팔십 도 다른 천재 사이코패스 의사 역할을 맡아 사람들을 놀래키고 있습니다. 박은빈의 작품 중에서 우영우 다음으로 이 작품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완전히 내용은 다르지만 나는 박은빈이 정말 카멜레온 같은 배우라 생각해요.
Pokoknya nggak ada empati. Aku rasa karakternya itu bener-bener kayak bunglon deh. Soalnya dia dikasih karakter apapun bisa nyesuaiin.
어떤 캐릭터든 완벽하게 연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Dikasih karakter psikopat dia bener-bener nyeremin banget sampai merinding liatnya.
이번 작품에서 사이코패스를 연기할 때 그녀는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Sebenarnya kalau nonton ini kita bisa ngerti gitu loh kenapa.
하이퍼나이프는 이천이십오 년 공개된 디즈니 플러스 작품 중 글로벌 및 아태 지역에서 최다 시청을 기록했는데요. 앞의 반응처럼 하이퍼나이프의 흥행에는 박은빈의 연기 변신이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에 사월 삼일 미국 유력 매체 포브스에서도 박은빈의 연기 실력에 주목해 단독 인터뷰를 진행하였는데요. 포브스의 기자 조안 맥도날드는 다음과 같이 박은빈의 연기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박은빈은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등으로 제오십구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다. 자폐인 변호사에 대한 그녀의 사랑스러운 묘사력은 캐릭터의 독특한 특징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여 많은 찬사를 받았다. 이번 새로운 드라마 하이퍼나이프에서 박은빈은 전과 다른 복잡하고 흥미로운 캐릭터를 소화해냈다. 박은빈은 이러한 포브스의 극찬 속에 인터뷰에서 자신이 연기자로서 하이퍼나이프에서 갖춘 태도에 대해서 설명했는데요. 배우로서 새로운 캐릭터를 만나고 그 삶을 깊이 이해하는 것은 항상 매혹적입니다. 하이퍼나이프의 대본을 처음 읽었을 때 나는 정세옥의 캐릭터를 정신병의 개념으로 제한하지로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나는 핵심 감정과 다양한 관점에서 그녀의 행동을 이끄는 사고방식을 탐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캐릭터에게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반사회적 성격 장애의 특성을 공부하기도 했고요. 박은빈은 포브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등장인물을 이해할 때 하는 연기 방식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이를 위해서 어떤 실존 인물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해한 캐릭터를 소화하려고 한다고 언급했는데요. 박은빈은 인터뷰에서 연기자로서의 포부를 차분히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역할을 맡는 것은 언제나 제 심장을 뛰게 해요. 저는 제가 배우로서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탐구할 수 있어서 정말 축복받았다 생각합니다. 전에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역할을 제안받을 때마다 흥미롭고 사람들이 나를 무엇이든 맡을 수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느껴져서요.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저에게 말을 하고 제가 끌리는 역할을 하고 싶어요. 박은빈은 아역으로 시작해 청춘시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하이퍼나이프 등 한 사람이라고 믿을 수 없는 연기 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박은빈은 인터뷰를 통해 그녀가 지금까지 이런 스펙트럼의 연기를 보여주기 위해 노력한 모습을 덤덤하게 설명하였습니다. 박은빈은 인터뷰의 끝에서 해외 시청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던졌는데요. 전 세계의 시청자들이 같은 콘텐츠를 보고 그것에 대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세상에서 사는 게 감사해요. 이런 경험을 통해 제 인생의 다음 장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박은빈은 자신의 연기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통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마치고 인터뷰를 끝냈는데요. 박은빈의 인터뷰처럼 박은빈은 하이퍼나이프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연기로 좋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기대하지 않고 박은빈의 드라마를 봤어요. 이 드라마에서 그녀는 미친 의사처럼 행동합니다. 사이코패스 박사로 말이죠. 와우. 난 그가 진짜 미쳤다고 맹세해요. 이 박은빈의 캐릭터가 대체 어떤 생각인지 누가 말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하이퍼나이프에서 무슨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요? 여기서 박은빈은 불법 의사로 나옵니다. 면허가 철회된 이유는 뭘까요? 그러나 박은빈은 수술하는 걸 정말 좋아해요. 뇌수술을 할 때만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 드라마에서 열 점 만점 중 몇 점을 주고 싶나요? 전 첫 화만 봤는데 열 점 만점에 아홉 점입니다. 플롯 트위스트도 있습니다. 이건 한국에서도 미친 구성이에요. 두 주연급 배우들이 함께 나와서 네티즌도 충격받았잖아요. 그러니 저도 이 드라마에 좋은 평을 남길 수밖에 없죠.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 이 드라마 꼭 보셔야 해요. 나 하이퍼 나이프의 첫 에피소드 다 봤어. 난 이거 엄청 기대했지. 근데 내가 상상했던 이상으로 정말 놀랄 만큼 미친 드라마야 이거. 이건 꼭 걸작이 될 거야. 이 드라마는 모든 기대를 충족시켜. 기다릴 가치가 있었어. 계속 소리 지르고 있었지 뭐야. 겨우 첫 두 에피소드를 본 건데.
Oh my god. Oh my god. She's crazy. Oh my god. That's crazy. She's crazy, girl. Oh my god. Scary. <sighs> Oh yeah.
이처럼 박은빈은 엄청난 캐릭터 변신으로 기대하던 사람도 기대하지 않던 사람도 만족시키는 작품을 만들어냈는데요. 하이퍼 나이프가 주목받는 부분은 박은빈의 연기 변신뿐만은 아닙니다. 하이퍼나이프에서 설경구는 박은빈의 선생이자 박은빈의 복수 대상으로 나오는데요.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설경구에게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에 다양한 콘텐츠 반응을 설명하는 틱토커 구엘은 설경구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영상에서 구엘은 설경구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한국의 매우 설경구가 매력으로 사람들을 홀리게 하고 있다.
O ator coreano Seo Eun-woo tá deixando o povo babando com o seu charme em Hyper Knife.
하이퍼나이프에서 그는 용감한 중년의 역할로 나온다.
É um galã que não é novinho, nem idol, nem faz drama.
그의 섹시함에 많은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
Pois é.
뻔한 셔츠를 입고 어떤 포즈를 취하지도 않지만 그저 존재만으로 섹시하다.
Ele é o tipo de homem que não precisa mostrar nada. Ele só existe e o povo já grita.
설경구가 맡은 최덕희는 박은빈이 맡은 정세옥의 선생이었지만 극중에서는 이미 사이가 틀어진 상태입니다. 설경구는 박은빈에게 자신의 병을 밝히고 수술을 해주기를 바라나 박은빈은 이를 거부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설경구 역할은 과거 세옥의 살인을 묻어주기도 하고 도와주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다시 둘의 사이는 가까워지는데요. 이런 둘의 관계성으로 인해 스승과 제자 사이지만 두 캐릭터가 잘 어울린다는 해외 네티즌의 반응 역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하이퍼나이프의 매니아를 자처하는 한 틱토커는 두 캐릭터에 빠지는 과정을 연속해서 영상으로 올렸는데요.
저 트럼프의.
하이퍼나이프 첫 두 에피소드를 보고 나는 하이퍼 집착하게 되었다. 박은빈은 의사 면허를 잃었지만 천재라서 불법 수술을 맡는 의사고 뇌수술이 필요한 설경구는 그녀가 현장에 돌아오게 하려고 한다. 정말 재밌는 사건 전환이야. 내가 매주 이런 말을 하긴 하지만 하이퍼나이프에서 둘은 정말 미쳤어. 정세옥은 그가 그녀의 개들에게 그런 짓을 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도 부정하지 않아. 방금 그녀에게 그의 손을 쓸 수 없다는 걸 이야기했어. 이제 박은빈은 어떻게 행동할까? 하이퍼나이프 육 화 마지막을 본나. 그가 가르치는 사람들이 그에게 그들의 삶과 그 사이의 모든 것을 빚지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였어. 하지만 그는 또 가서 가장 그녀의 기사 같은 일을 해. 또 그녀는 그의 수술을 한다고. 이거 진짜 사랑 아니야? 이런 반응처럼 하이퍼나이프는 박은빈과 설경구 두 배우의 연기력으로 의료 스릴러라는 독특한 장르에도 불구하고 많은 매니아층을 쌓고 있습니다. 하이퍼나이프는 이제 마지막 두 에피소드 공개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많은 해외 한국 드라마 시청자들이 하이퍼나이프의 결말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플랫폼인 디즈니 플러스 역시 좋은 반응이 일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넷플릭스에 비해서는 이를 보는 시청자가 적은 오티티 플랫폼이었는데요. 하이퍼 나이프 공개 이후 디즈니 플러스에 가입했다는 시청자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박은빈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때도 작은 플랫폼 이엔에이를 살리는 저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처럼 좋은 배우와 좋은 작품은 자본과 플랫폼을 넘어 흥행을 달리기도 합니다. 하이퍼 나이프의 인기 고공행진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